별은 내 거야. 별은 내 거라고.
능아, 내놔.
아, 이거 오래 갖고 있으면 점수가 되는구나.
아, 다 탔어. 아,
내놓으라고! 내놔! 오케이! 오케이!
초콜릿 맛 초콜릿.
오케이! 내가 1등이다!
아, 좋아, 좋아.
내가 1등이다.
아,
예, 스파클러.
이게 뭐야?
왜 제가 1등이야?
쉽네요.
네, 가까이 오기만 해.
아무나 와, 아무나 와.
다 뒤져.
아, 죽여버릴 거야.
냠냠냠.
우와!
냠냠냠냠, 냠냠냠냠.
지기야, 미안해.
냠냠.
아,
메탈킴 패야 돼, 님들.
근데 내 안다.
소라게 맛 좀 봐라.
아이, 씨발. 안 되겠다. 이렇게 된 상황 메탈킴을 방해시킨다.
야, 메탈킴 빨리 이
메탈킴 두들겨 패, 씨발, 그냥.
으아!
아, 내 거 파라솔 인격. 파라솔 공격.
우와!
별로 없다고.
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
메탈킴의 음모야 이건. 꺼져.
으아! 안 돼. 내 거야.
오! 오!
야야, 능한이가 제일 많다.
오!
능한이가 제일 많네.
뛰어, 뛰어, 뛰어! 뛰어, 뛰어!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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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, 뛰어, 뛰어!
빡이야!
뛰어, 뛰어! 도망쳐! 오케이! 내가 이겼다, 또! 내가 또 이겼다!
왜 날?
안 돼.
아니, 메탈킴이 그냥 아무나 다 때리고 다녀.
아!
아니 자꾸 우리 평화만 하면 안 돼?
아니, 누가 자꾸 신드라 있어요, 슈발. 오, 저 비둘기.
눌리다 뭐야, 씨발!
무기야 먹자.
고고고고고!
누구야? 나한테 지랄하지 마.
고고고! 고고!
아니, 나 때리면 어떡해, 멍청아!
아,
아, 달다! 달아! 너무 달아! 너무 달아!
아, 왜 자꾸 나만 때려?
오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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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 뭔가 떨어지는데?
으아!
달아! 너무 달아!
야, 능한이 견제,
다 꺼져!
아니, 뭐야, 능한이 막 74야, 74.
능한이가 50점을 안 잃어서.
능한이 견제, 능한이 견제.
능한이 비둘기한테 몰아버려.
오. 그런다고 이 힘의 격차가 달라질 것 같습니까?
으아, 달아!
아, 달아!
으아!
아, 너무 달아! 아, 너무 달아!
안 돼!
어! 오!
으아! 지기야, 왜 그랬어? 쓰레기야!
아, 너무 달아! 아, 씨발, 미쳐버릴 것 같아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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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!
안 돼, 금딸, 아니, 뭐, 죽여버리니까 또 이상하네?
뭐야, 씨.
죽여버리니까 또 이상하네?
뭐라고? 뭐라고?
그거, 주영이 이상하다 했잖아.
제자리라고요. 오,
별지기 뭐해, 씨발.
이거 유지만 해.
<laughs> 별지기 묘기 부리는데?
유지만 해, 유지만. 유지만 해, 유지만. 아, 망했다.
유지, 유지, 유지.
아니, 미친.
감사합니다.
아니, 슈퍼가 왜 이렇게 주냐고, 왜 자꾸.
야.
메타기 그냥 죽여.
아.
안 되겠다.
이 씨발, 인민의 죽창을 받아라, 이 개 씨발. <laughs> 인민의 죽창을 받아라, 씨발.
아니, 씨발, 왜 둘이서 지랄이야?
인민의 죽창을 받아라.
이긴다.
벌써
아, 왜?
그거, 그 초반에도 그거.
대가리 커버.
그,
우와!
오, 빨라진다, 빨라진다, 빨라진다.
정신없어.
이야, 우와,
<laughs> 나한테 왜 그래?
오, 메타기
나한테 왜 그래, 씨발! 죽어! 그거라 죽어!
우, 씨. 건들기만 해봐. 으이씨, 까불어, 씨.
아니야. 아니, 아니, 그냥 나는 비둘기를 키웠을 뿐인데 왜 그러세요?
아, 잠깐만, 샤고 아줌마 왜 이래, 왜 이래? 왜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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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니들이 이런 거지 내가 많은 게 아니야.
하지만 나는 젠틀맨이기 때문에 여자는 때리잖아.
뭔 개소리야, 씨발! 이 씨발 미친놈이!
뭔데? 무한 케이크가?
몰라? 뭐 때문에 깨졌는지.
젤리 모양 저거 이거 졸라 귀엽지 않음? 저거 주문에 있는 거?
귀엽다.
능한이다. 리틀 능한.
과연 꼴찌는 누굴까요? 두구두구두구.
아무리 봐도 왼쪽에 있는 사람이 독보적으로
<laughs> 조용히 해줄래?
씨발, 무슨 질뻔?
거의 뭐 이거 저걸 살아있다고 해야 될까?
<laughs>
스컬지인데 거의?
무슨 정준하 무한도전에서 해골 받듯이 덩덩덩덩 바뀌네.
아, 따다당.
아니, 왜 나 빼고 다 저렇게 많이 걸렸냐고.
과연?
괜찮아.
이거는 모르게 됐음. 아,
야.
예.
뭐야? 공동 2등이 셋? 아, 아니구나.
와, 마이너스 340. 와.
아, 다 마이너스 3이지.
브라보! 합쳐서 400점 마이너스만.
와.
미쳤다.